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랑과 빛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사랑과 빛에 대해서 제가 이제 공통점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사랑과 빛에는 따뜻함, 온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혹자는 하루 중에 가장 추울 때가 언제냐고 물어봤을 때 아마 동트기 전 새벽이 가장 춥다고 얘기할 것입니다. 새벽 내내 그렇게 춥다가도 딱 저기 멀리서 해가 뜨기 시작하면 그 햇빛이 나를 비추고 나를 감싸기 시작하면은 어디서부턴가 그 온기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것입니다. 특히나 남자 우리 성도님들은 아시겠죠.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녀의 사랑, 그리고 부모와 자식의 사랑, 그 사랑 가운데 뜨거움과 온기가 없다면 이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식어졌다, 너와 나와의 사랑은 식어졌어 라는 표현도 쓰곤 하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사랑과 빛이라는 너무나도 성경 속에서 자주 이야기하고 또 많이 언급되는 이 단어를 통해서 오늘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성도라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사랑받는 빛의 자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도가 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희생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주심으로써, 저 십자가에 매달으심으로써 우리는, 우리와 같은 죄인들은 속죄함을 얻고 죄 사함을 얻었던 것이죠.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서의 죽음은 성부 하나님과 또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정말 단적으로 보여주는 한 사건입니다. 여러분들, 사랑에는 행동이 따릅니다. 한때 사랑은 동사라는 이러한 슬로건이 유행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신의 아들을 희생시키셨고, 또 예수님은 <clears throat> 그의 제자들과 남겨진 사람들, 그리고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기꺼이 십자가에 올라가셨습니다. 사랑을 해본 여러분들도 사랑이란 감정이 어떠한 행동을 불러일으키는지 잘 아실 겁니다. 남녀와의 사랑이던 혹은 부모와 자식에 대한 사랑이던, 사랑은 실로 놀라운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을 줍니다. 얘가 이 말을 하면 입이 근질근질 거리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내가 내 아내를, 내 남편을, 또 내 자식을 이렇게 사랑했다. 정말 멋지게 설명할 수 있는 분이 여기 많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진정한 그리고 뜨거운 사랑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희생입니다. 이러한 뜨거운 사랑, 진정한 사랑에는 희생이 있습니다.
남편들을 한번 볼까요? 남편들은 자신의 삶과 시간 그리고 모든 노력을 다 바쳐서 자신의 아내와 자녀들을 먹여 살립니다. 또한 아내들은 자신의 즐거운 삶, 자신의 시간들을, 젊음들을 버리고 산고를 통해 자녀를 낳고 자녀를 키우며 정말 끝이 없는 살림을 하곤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사랑을 받는 자녀들은 어떨까요? 부모의 사랑을 받은 남편과 아내, 이 부모의 사랑을 받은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사랑을 받기만 해본 자녀들은 잘 모릅니다. 부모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을 기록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기가 힘듭니다. 그 자녀가 장성해서 부모가 되지 않는 이상 그 부모, 자신을 길러줬던 그 부모의 마음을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선조들은 어른들의 기준이 바로 자녀가 있냐 없냐, 이것이 바로 자녀 유무를 그런 어른의 기준으로 삼았나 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먼저 안 자로서 자녀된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또 그 크고 놀라운 희생을 오늘 본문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에베소서 5장 1절과 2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절과 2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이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사랑은 곧 희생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절과 2절을 이 희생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랑한다고 하면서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희생이 없다면 이것은 진정한 사랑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결혼한 부부를 예로 들면 아주 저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아내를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어제 제가 제 스스로에게 질문해본 질문입니다. 아내를 사랑한다는 것, 저는 이렇게 답을 내렸습니다. 아내를 기쁘게 해야 된다. 아내를 고생시키기 위해서 결혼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내를 고생시키기 위해서 사랑한다고 하는 남편이 어디 있습니까? 남편은 아내가 좋아하는 것을 해야 하고 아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내가 싫어하는 행동들을 골라 하면서 아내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맨날 집안일도 안 도와주고 친구들과 어울려 늦게 들어오고 생활비도 제때제때 안 주며 또한 밥도 안 하면서 반찬 투정을 하는 저의 모습이 아닙니다. 네, 청소년부에서 이렇게 쓰는 건데요. 네. 이렇게 이러한 모습이 있으면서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내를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사랑에는 상대방이, 대상이 좋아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해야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 나의 것을 포기하고 상대에게 맞춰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은 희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것을 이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로 한번 대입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떤 것을 하셨나요? 오늘 말씀에는 희생 제물이 되셨다고 했습니다. 희생 제물이 되셨고 또 그 희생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포기했다라고 이렇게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했다라는 말이 바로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죽음으로써 우리는 살아났습니다. 우리는 구속함을 받았고 죄 씻음을 받았고 또 속죄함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또한 우리의 신분이 변화가 되었죠. 말 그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부모는 자녀를 대신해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자식이 아파 본 부모는 이것을 더 잘 알 것입니다. 자식 대신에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내 자식, 내 새끼 아픈 꼴은 도저히 못 보겠다. 내가 차라리 주사를 맞겠다. 링게를 꽂겠다. 저도 한번 경험해 봤습니다. 또 이것뿐만입니까? 내 자식이 잘 되고 내 자식의 앞길을 위해서는 내 한 몸 닳아 없어지는 것도 부모는 가능하고 또 그러한 존재입니다. 대학교 때 저를 가르치셨던 은사 목사님이 계셨는데요. 저는 대학에 가면은 좀 큰 교회에 출석해서 대학부 청년부에 등록해가지고 참 이 누나들과 이렇게 어울릴 생각, 자매들과 어울릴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뜻을 굽혀버리시고 신학교 앞에 있는 조그만한 개척교회를 다니게 하셨습니다. 거기서 그 은사 목사님을 만나는데요. 그 은사 목사님은 이제 목회자 집안, 아버지가 목사님이셨습니다. 근데 아버지께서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너무나도 궁핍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은사 목사님도 자신의 아버지처럼 이제 목회의 뜻이 있어서 신학교에 진학을 했는데 등록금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머니께서 그거를 이제 알고 잠깐 한 일주일 동안 여행을 갔다 오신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행을 갔다 오셨는데 오시는 길에 이제 돈을 들고 오신 거예요, 등록금을. 그래서 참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라고 이렇게 여겼는데 알고 보니까 그 은사 목사님 어머니께서 자신의 신장을 떼어가지고 등록금을 마련해 오셨던 것입니다. 말이 안 되는 희생이죠. 이해가 안 되는 희생입니다. 근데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부모입니다. 그 어머님의 장기를 팔아서 공부를 하면 얼마나 공부를 할까요? 제가 그 목사님의 그 입학 성적을 모르지만 학부를 졸업할 때도 수석이었고, 그리고 대학원에 들어갈 때도 수석으로, 그리고 졸업할 때도 수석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대학원을 졸업하고 나서 이제 전도사로 이제 시작할 때 수많은 고신 쪽에 이제 큰 교회에서 러브콜이 왔다고 했는데 그분은 33살에 개척을 하셨습니다. 어머니를 모시고. 그분은 항상 공부 못하는 저를 보면서 껄껄껄 웃었죠. 네가 공부 못하는 이유는 <laughs> 부모님의 사랑을 몰라서이다 하면서 많은 이야기들과 참 목숨을 걸고 사역하셨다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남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이야기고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포기하셨고 자신의 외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셨죠. 오늘 2절 말씀에서 버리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사실 이 원어적 표현으로는 주셨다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릴 향기로운 제물, 희생 제물로서 그 몸을 몸소 우리에게 주시고 그 희생이 바로 사랑이다라고 이렇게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에베소서 5장 2절 우리 전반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2절 전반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자, 사랑받는 우리는 이제 사랑을 하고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아내를 사랑하면 아내가 좋아하는 것을 해야 되겠죠. 부모님을 사랑한다면 부모님이 좋아하는 것을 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3절에서 7절까지 말씀인데요. 좀 길지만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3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이 에베소서 5장 3절에서 7절 말씀을 두 가지로 요약하자면 이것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해야 할 것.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할 것, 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음란함, 정욕, 더러운 말, 이런 것들을 하지 말도록 이야기하죠. 특별히 이러한 죄악들, 음란, 정욕, 특히 욕심, 이러한 것들을 사도 바울은 우리의 말 가운데 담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우리의 말, 입술, 혀.
부르지 말고 마땅치 말고 속지 말아라. 모든 죄와 갈등은 이 입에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에서도 이러한 우리의 언행, 우리의 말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 한번 볼까요? 3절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3절에서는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고, 4절에서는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또 6절에서는 헛된 말로 속이지 말라, 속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군가는 이 입술을 죄의 수도꼭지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입, 새치혀, 이것을 통제하는 것과 죄를 입에 담지 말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지 말라, 금지하는 것이 있다면 이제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해야 되는 것, 우리들이 마땅히 해야 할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어떤 말을 하라고요? 감사하는 말을 하라. 어디 쓰여 있죠, 저기? 감사 노트 쓰기. 네. 감사는 여러분들 명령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우리가 내뱉어야 하는 말은 은혜로운 말, 그리고 감사의 말입니다. 불평과 원망, 어리석고 희롱의 말은 우리들과 어울리지 않는 말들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 감사만 제대로 표시해도 감사할 줄만 알면 어디 가서 예의 받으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인사 잘하고 또 이 감사하다고 허리만 잘 숙이면 어디서 욕먹는 거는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인사와 감사만을 우리 아들에게 잘 가르치고 반드시 너무 중요한 것이라고 알려주고 있죠. 자, 우리가 쓰는 이 감사 노트도 이러한 말씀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감사 노트를 왜 써야 되냐? 이거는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의 명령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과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감사를 생각하고 의식적으로 기억하고 습관적으로 이 감사를 되뇌이는 것 너무나도 중요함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은 이 두 가지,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할 것들, 이 두 가지를 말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과 어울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함께 에베소서 5장 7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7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여러분들 맨날 불평과 원망과 또 불만, 뒷담화하는 사람들과 어울리지 말아라, 이 말씀입니다. 그런 쪽으로 생각하고 그런 쪽으로 얘기하고 모이면 그런 얘기를 하면은 우리의 생각은 계속 그런 쪽으로 흘러갑니다. 거기에 굳어집니다. 분위기를 그런 쪽으로 흘러가지 못하게 여러분들 갈피를 잘 잡아야 합니다. 맨날 남을 흉보고 욕하는 사람들, 그러한 질 떨어진 사람들과 여러분들 거리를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혹시 교회 사람들이 나를 슬슬 피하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마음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속히 주님께로 돌아오셔서 우리의 입술 가운데, 우리의 입 가운데 원망과 불평, 욕하는 것, 남들을 헐뜯는 것, 이런 것들을 금지해야 합니다. 사랑받는 자녀로서 사랑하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어떤 것을 하지 말아야 하고 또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주로 우리가 살펴봤던 이 전반부 말씀은 이제 언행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이제 후반부에 들어서는 이제 우리들의 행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빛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성도의 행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이던 밖이던 어울리지 말아야 할 존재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빛과 어둠이다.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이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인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막 태어나서 이 유아기, 영아기를 보내는 그러한 어린 교회, 어린 성도들이었습니다. 우리 신일교회처럼 이렇게 50년 동안 전통이 있고 이러한 어떠한 흐름이 있는 그러한 교회, 명맥이 있는 교회가 아니라 바울을 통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그러한 교회였죠. 에베소 교회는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3년 동안 배웠지만, 그러나 그들 속에는 여전히 이방인의 모습, 과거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이 에베소서를 썼던 이 당시까지만 해도 아직까지 과거를 버리지 못했던 그러한 교회 구성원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러한 과거를 버리지 못한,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소실적을 살고 있는 그들에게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경고의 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4장 후반절에는 어떻게 그들에게 경고합니까? 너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사람을 입어라. 이렇게 비유하고 있고, 또 오늘 말씀에서는 너희가 과거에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빛의 자녀다, 빛에 속한 자다, 이렇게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여러분들 빛의 속성을 누구보다 잘 아실 것입니다. 빛에는, 빛이 비추는 곳에는 어둠이 없습니다. 빛이 여러분들 그 어두운 방을 비추는 순간 어두움은 싹 사라지죠. 그리고 이 빛과 어둠의 경계는 명확하게 그어집니다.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빛 아니면 어둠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된 그 에베소 교인들에게 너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계속해서 각인시켜줍니다. 전반부에서는 사랑을 받는 자녀로서, 또 후반부에서는 너희는 빛의 자녀로서 계속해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참된 빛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오면, 그분이 우리에게 비춰지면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된다고 말하죠? 바로 빛의 자녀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빛이 얼마나 우리를 선명하게 비치면 우리의 어둠들, 죄악들을 우리들을 낱낱이 비춰주시는 걸 우리는 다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러한 빛은 모든 것을 드러내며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을 때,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우리는 그때가 돼서야 그 빛을 우리가 맞고서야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나라는 존재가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더럽고 추한 모습, 죄 있는 나의 모습, 교만했던 나의 모습, 어리석었던 나의 모습이 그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 그 빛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이죠. 함께 에베소서 5장 11절에서 13절 어떻게 이 빛이 죄악 가운데, 죄인 가운데 비춰져 있는지 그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1절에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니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멘. 빛은 이렇듯이 모든 것을 다 폭로합니다. 어둠을 책망하고 은밀한 것들을 드러내며 모든 것을 밝히고 있죠. 이뿐만 아닙니다. 이 빛은 죽은 자, 자고 있는 자를 깨우기도 합니다. 어둠에 있었던 우리는 죽은 자와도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살아는 있지만, 숨은 쉬고 있지만 우리는 소망도 없이 희망도 없이 살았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빛을 비추셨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우리는 마치 잠에서 깬 것처럼 모든 지각이 살아나고 마치 죽은 자가 살아난 것처럼 우리는 새로운 삶, 다시 살아가는 삶을 살았던 것 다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복음서에 등장한 그 마리아의 오빠, 그 죽은 나사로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병들어 죽었습니다. 동굴 속에 매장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에게 와서 동굴에 대고 나와라, 네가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예수님의 울림과 외침이 그 죽은 나사로의 귓가에 들렸을 때 그는 깨어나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나에게 비추었을 때, 그분이 나에게 오셨을 때 나는 살아나는 것이죠. 그의 음성에는 생명력이 있고 그가 비치는 빛에는 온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저 죽은 자들과는 다른 존재들입니다. 지금 저 죽은 자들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에 안 있고 다 세상 속에서 세상 유흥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저 내 친구 사랑하는 나사로가 자고 있느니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표현처럼 혹시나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혹 여러분의 가족들 가운데서 구원과 믿음에서 떨어지신 분이 있다면, 눈이 가리어져서 보지 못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혹은 동굴 속에서 웅크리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다시 주님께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비치시는 빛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계속해서 여전히 우리들에게 그 사랑의 빛을 비춰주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은 우리는 더 이상 어둠에 있지 않습니다. 4장 말씀에서 우리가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어둠 속에 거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부터 우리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은 로마서 13장 13절 말씀과 같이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녀들로서 그리스도의 그 빛을 받은 자녀들로서 낮에 속한 자, 빛에 속한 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호칭이 바뀐 것, 여기 이렇게 바꿔서 불러주는 것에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에베소서 5장 2절 하반부와 5장 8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가 5장 2절 후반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어떻게 하라고요? 행하라. 5장 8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어떻게 하라고요? 행하라 라고 합니다. 행하다. 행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행하다를 우리가 단순히 그냥 하나의 그냥 모션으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행하다는 원어적으로 보면은 어떠한 주위를 걷다, 그 주위를 맴돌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되는 표현이죠. 이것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삶의 중심이 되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가운데 두고 그 사랑 가운데서 그 사랑을 맛보며 계속해서 걸어가는 것을 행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받는 자녀로서 또 빛의 자녀로서 그 길을 걸어갈 때에 감사의 말을 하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한 사람이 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9절 말씀이죠. 우리 함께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9절입니다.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두 가지입니다. 말은 감사의 말이 나오고 행함은 어떤 걸 행합니까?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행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한번 우리 한국적인 정서로 한번 이렇게 잘 섞어봤습니다. 제가 이 두 가지를 섞었을 때, 그러니까 감사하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 그리고 그 행동 가운데, 행함 가운데 정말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사람을 제가 어떻게 표현했냐면 따뜻한 사람이다라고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따뜻한 사람.
감사가 넘치며 정직하고 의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마음이 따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을 받아서 행실과 모습을 통해 이웃들을 비춰주며 그들에게 온기를 전해줄 수 있는 온정이 넘치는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이 추운 겨울날 우리 모든 신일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따뜻함을 전하는 온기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입술에는 감사가, 그리고 행실에는 착함과 진실함이 넘쳐서 따뜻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